치매탈출 단어 찾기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제는 총 아홉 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찾으신 단어는 댓글에 적으면서 찾으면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다시마, 의식주, 박장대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헛소리, 캐스터, 민물고기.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쌍꺼풀, 기관사, 마스코트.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판소리, 팬클럽, 가시덤불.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일자리, 대장간, 군고구마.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나룻배, 강의실, 프로그램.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여울목, 선구자, 반짓고리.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임대료, 독일어, 희로애락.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마라톤, 거드름, 항공모함. 재미있으셨나요? 문제를 풀다 보면 기억력 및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답니다. 다른 문제에도 도전해보세요.